오늘은 지금 제가 예전에 그 매장에서 했던 레시피니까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일단은 양파를 좀 다져줄게요. 그래서 되도록이면 이렇게 곱게 썰어주는 게 좋아요. 저는 양식에서는 주로 이 대파 같은 거를 요리할 때 큰 부분을 많이 써요. 핏기를 이렇게 한번 제거해요. 물로 씻지 말고 이렇게 여름이나 그런 날이 더울 때는 고기 누린내 나는 이유가 다 이런 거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핏기를 한번 제거해 주세요. 빵가루하고 요리사니까 한 손으로 이렇게 이거는 크게 한, 한 스푼 정도면 될 것 같아요. 소금하고 후추만 넣어주면 돼요. 이렇게 반죽을 해보면 좀 약간 묽은 경우가 좀 있어요. 약간 좀 물따라는 느낌이 있었을 때는 빵가루 조금만 더 넣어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. 반죽을 정말 많이 해줘야지 찰기 같은 것도 많이 생겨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좀 반죽을 좀 많이 해줄게요. 반죽, 반죽을 많이 해줘요. 이렇게 일 인분 정도를 들어가지고 이거를 이렇게 막 쳐줘요. 최대한 야구공처럼 만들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최대한 반죽을 많이 이렇게 동그랗게 많이 반죽을 쳐줘야지 어, 반죽이 구워졌을 때 부서지지 않아요. 그래서 이 정도만 두 개 정도만 만들어 눌러주고 구워주고, 너무 센 불로 굽지 말고, 너무 센 불로 구워가지고 겉에만 익고 안에만 익으면 안 되니까 좀 낮은 불로. 나중에 이게 고기가 좀 두껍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굽기 구워지는 게 좀 육안으로 보기는 굉장히 좀 힘들어요. 근데 좀 만져봤을 때 처음보다 좀 그 단단함의 정도가, 처음에는 소프트했는데 좀 단단함의 정도가 좀 딱딱해졌다 싶을 정도로 해주시면 좋아요. 그냥 올리게 되면은 접시에 기름이 다 묻어나요. 나중에 플레이팅 할 때 이렇게 기름을 한번 빼주신 다음에, 그리고 소스를 만들 건데, 버섯 살짝만 볶아줄게요. 그리고 그 와사비 있죠? 고추냉이를 한 스푼 넣고 청양고추 살짝 넣어서 후추는 자, 보셨으면 좋겠고, 자, 요렇게 소스를 자, 이런 식으로 부어주고 이렇게 좀 뿌려주세요. 우와, 하네. 여기 들어오자마자 지금 비주얼 쇼크. 위생이 좋으니까, 그죠?
어, 맞습니다.
음. 하트예요, 하트. 저를 사랑하는 마음을 담아서.
보기 좋은 게 이제 맛도 좋지 않습니까? 이제 미래 제 여자친구에게 바치라는 함박스테이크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
매운맛을 더 많이 내고 싶다 그러면은 그 청양고추를 처음부터 넣고 끓여줘도 돼요.
군대에서 처음 먹어본 맛이고 진짜 밖에서 먹는 거랑 별로 차이가 없는 것 같아요.
돼지고기가 잘 안 익을까 봐 좀 걱정이 됐었는데 그 셰프님 말씀하신 대로 좀 오랫동안 약한 불에서 오랫동안 익히다 보니까 잘 익은 것 같아서.
반죽이랑 이제 그런 거를 따로 팀을 만들고 이제 굽는 팀이랑 소스 팀을 하다면 충분히 가능할 거라 생각합니다. 맛있는 요리해서 너네한테 좀 가져다 줄게. 파이팅!